어, 오늘 강남대성 수능연구소 회식을 진행하고 있는데 고기가 너무 먹음직스러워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 고기 비주얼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고기 한번 자랑 좀 해주십시오. 어떤 과정으로 숙성을 했는지. 아, 그렇죠. 이십사 시간 숙성을 해, 아, 이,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아, 사십팔, 뭐라고?
이십, 어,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숙성을 해가지고, 어, 이 고기가 지금 무슨 부위입니까?
예. 고기가 숄더에 어깨살이에요.
얼, 숄더래.
어깨, 숄더, 숄더.
아, 숄더.
그 다음에 목살.
Shoulder
목살. 지금 이게 국산 맞죠?
네.
당연하죠.
국산 중에서도 에스지피라 그래가지고 Super Gold Pork 그 약자거든요.
당, 예. 오, 공부, 어, 공부 많이 하셨네요.
아, 아니.
아, 예, 얼굴은 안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 그렇구나. 이게 사 인 세트인데 가격이 얼마입니까?
가격이 오만 칠천,
얼마였죠? 아까 가격 세트가? 육만 천 원 아니었나요?
만 천, 오만, 오만.
종업원 맞으신 거죠? 가격을 모르시고 영업하시는 것 같은데 사장님이 아시면 혼나실 것 같은데.
아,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지금 접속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정 판매.
한정 판매. 아, 점심에만.
점심 한정 판매.
그러면 뭐 뭐 뭐 나오는 거예요? 고기 이렇게 세트가 나오고
고기 세트 나오면요, 된장찌개 서비스, 음료수
된장찌개,
밥은 언제 나와?
서비스 두 개, 밥도 두 개 나오는데
곧 나오는 거죠?
음료 서비스.
모자라면 가져. 예.
아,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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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굉장히 특이한데 이게
고기는 앞접시예요.
돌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게 고기의 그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돌로 해주는 거죠.
예, 돌. 예, 예.
어, 여기 강남역점 주 고객은 삼성전자 직원이라면서요.
예.
아, 삼성, 삼성전자 본사 바로 옆에 있는 신도세기라는 고기 최대 강남 맛집을 여러분들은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원래 점심 때 오면 이렇게 고기 안 잘라주는데 오늘 지금 유튜브 라이브라서 특별히 잘라주신 거죠.
어, 예. 맞아요. 서비스.
아, 그렇습니다. 보통 이 정도입니다. 혹시 나중에 이 유튜브 방송 보시고 오시면 이비에스 고재근 티비 에, 채널 보고 왔다고 하면 에, 사모님께서 직접 잘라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어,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뭐 댓글도 달리고 있나요, 선생님?
지금 지금 난리 났어요.
궁금하네요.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난리 났고 아마 조회수가 이게 무보정 무편집이잖아.
아, 네네.
그래 아마 조회수가 오늘 만 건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아까 보셨죠? 만 오천 클릭 나오는 거. 음.
이 년 걸리셨어요.
<laughs>
<laughs>
이 년 안에 만 오천 나와도 엄청 많이 나온 거죠.
이거는 한 이, 이 주 만에 한 만 오천 원 하실 것 같아요.
아, 오늘 저녁에 돌파할 수 있어요.
아, 네네.
그나저나 지금 먹으면 안 되죠.
아직은 안 했어요.
아직 빨개요. 안 돼.
아, 아직 빨가죠.
소고기가 아니라서 충분히 익혀 드셔야 돼요.
지금 굽고 계신 사모님께서 성이 남씨라는 말을 들었는데 마, 맞으시죠?
아, 다리가.
아, 이거 사람들 지금 얼굴을 보여줄 수 없어서 못 비칩니다만은 지금 가게 마감됐습니다. 보통 한 열두 시 되면 한번 돌죠.
오고 싶어도 못 오죠, 이제.
마감, 마감 되죠, 마감 되죠.
감사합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계속해서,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 특별히 더 주고 싶은 거 있으면 살짝 가져오셔도 돼요.
좀 더 밥 공기 드릴게요.
네.
아, 네, 밥 주세요, 네.
어우.
와, 두툼한 게 진짜 맛있겠네요.
야, 이게 특수 부위다. 양이 좀 부족할 것 같지만 우리는 뭐 법카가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점, 점심이라서 괜찮을 겁니다.
아, 그래요?
일단 볶음밥 같은 것도 시켜드릴 수 있고요. 다른 사이드 메뉴를 아니면 가볼까요? 지금 뭐 같이 시킬까요? 뭐 예를 들면 냉면이라든지.
아니, 한번 먹어보고 한 중간 정도 고기를 먹었을 때 그때. 저는 참고로 어제도 강강술래라는 고깃집 가서.
아, 저희 집 근처에 강강술래 있어요. 저, 저 봉천역 쪽에, 봉천역하고 신림역 사이에 강강술래 아는데.
어딘데요? 어디? 아, 그 큰 길가에 있는 거.
예, 예, 예.
우리 동네에도 있어요.
어, 강강술래 맛있죠.
노원에. 우리 와, 와이프가 저녁을 하기 싫다 하더라고요.
강강술래 그냥 갈비탕도 맛있고, 일단 밑반찬은, 아, 거기 맞아요. 포장해 오면은 진짜 난리가 납니다.
음, 난리가 납니다.
저희 냉동실에도 있는데.
음. 역시 유튜브 방송을 한다 하니까 그냥 그 입이 열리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원래 방송 체질이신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제가 무대 체리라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사실 오늘 여기 처음 와봤죠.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우리가 음식을 먹고 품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 점심 드셔야 될 텐데 이렇게 맛있는 걸 직접 이렇게 라이브로 보여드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고기로 땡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 그 뭐 연령층이나 네, 학생들이 보나요?
연령대가요?
아니면
전 연령대가 다 보죠.
어,
주로 이제 그, 그 주 구독자들은 물리 수강생들, 그리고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회 교인들, 예, 주로 이런 분들.
네. 아, 물리러들. 네. 아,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음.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가입됐지만 전혀 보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 이루고 있죠.
아.
아, 와사비를 고기랑 같이 먹나 보죠?
그쵸. 이게 와사비를, 이게 뭐, 얘는 생와사비는 아니긴 한데, 생와사비가 기름진 고기하고 만나게 되면 단맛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도 그래도 이런 고기들을, 좋은 고기들을 와사비하고 먹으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이건 무슨 기름장인가요?
어, 근데 꽃게 들어간 저 된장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이게.
아. 꽃게는 냉동이겠죠?
어, 그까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직원이 아니라서요.
네. 아.
아무튼 맛있을 것 같아요. 아직 밥 안 드셨죠?
네. 지금 라이브 시작한 지 오 분이 지났는데 고기가 구워지지 않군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 분 이상 구워야 된다는 건데.
그렇죠. 아무래도 그 정도 시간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능도 코앞으로 다가왔고 이제 한 칠 주 정도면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그러니까 잘 먹어야죠. 수험생분들도 한 번씩 일탈한다 생각하시고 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능 끝나고.
네네. 수능 끝나고, 수능 끝나고 아, 네네네.
수능 끝나고 오셔야 돼요. 이번 주에 그냥 일탈하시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제가.
네, 네.
제가 너무 실언을 했네요.
네.
막 점심 때 나와가지고 와인 한잔 하고 고기 먹고 이렇게 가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다 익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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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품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찌개 잡지.
자, 자, 이제 한번 <laughs> 그만하라고 그러는데 일단 제가 맛을 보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빨리 드려야겠네요.
자, 일단은 그 목살 말고 그 shoulder rack 부위를 좀 찾아주세요.
제일 맛있는 게 어떤 게 맛있? 네, 아까 shoulder rack 그거. 어떤 게 shoulder rack일까? 잠깐만요. 아, 지금 약교쌤 드린 거는 그거 목살이구나. 얘, 얘가 shoulder rack이겠죠, 이쪽이?
목살 어떻습니까?
그게 편하신가요? 불편, 아, 불편하시지 않으면 저는 괜찮아요.
뭐가?
아니,
아, 고기 굽는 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가 그냥 따뜻해요, 지금.
아우.
어, 그러게요. 아, 그쪽에 있어요?
남성준 씨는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올해 서른입니다.
아, 진짜 좋네. 진짜 좋아.
딱 좋을 때죠?
딱 좋을 때다. 그럼 여기 지금 연구소가 입, 처음 회사 입사하신 곳이에요?
아, 그쵸. 예, 직원으로는 네.
와우.
밥을 어떻게 주는 거죠, 여기는?
주셔야 되는데 지금 까먹으신 것 같아요.
공기를 준다 그랬죠?
사장님! 네. 저희 공깃밥 안 주셔가지고. 네네.
몇 개 드릴까요?
네, 네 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고기 하나, 이, 이건 나, 뭐, 이거, 이건 뭐예요, 이거?
네, 이거 이거는 그 네, 찍어 먹는 예, 그런 젓이, 젓갈인지 아니면 된장인지 모르겠는데요.
고, 고기 찍어 먹는 거예요? 그것도 덜어서 먹어야 되겠네.
드셔보시면 알 것 같아요.
자, 일단 거의 회로도 먹기 때문에 대충 익으면 한번 먹어봅시다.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짜증을 유발시키지 않기 위해서 제가 한번 먹는 걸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요 파절이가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자,
한 자리 앉으세요. 드시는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먹는 거.
감사합니다.
아우, 겁나 맛있어.
고기 입에 맞으신가요?
그럼 내가 고기를 한번 더 먹어볼 테니까 나 좀, 나를 좀 찍어줘봐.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저한테 카메라 주시면 제가 왼손으로 찍어드릴게요.
네, 자, 자, 먹방 오랜만에. 자, 고기 하나만 주시면.
네, 익은 거 빨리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요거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접속자는 빵명일 거예요. <laughs> 이제 좀 이따 다시 보기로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볼 거기 때문에.
<laughs> 아, 너무 웃겨.
자, 그냥 드시고.
감사합니다.
네.
여기 와 있게.
자,
뭐 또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아, 찌개 떠주시려고.
일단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먹어야 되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